사단법인 동북아전략연구원 부설 호남의 희망이 주최한 호남희망찾기 제이 차 토론회가 호남의 경제산업 실상과 낙후 극복과제라는 주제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천정배 전 장관은 인사말을 통해 지난 일 차 토론회가 정치적 관점에서 희망과 비전을 찾았다면 이번 이 차 토론회는 경제적 관점에서 호남이 처한 현실을 진단하고 비전을 세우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예, 우리 호남은 오일육 이후에 산업화 과정에서 완전히 배제돼서 낙후된 상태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과 후손들을 위해서 이 암울한 상황을 반드시 극복해야 합니다. 우리가 적극 나서야 합니다. 우리 자신이 나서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도와줄 리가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호남 발전의 비전과 전략을 마련하고 또 그것을 적극 강력하게 실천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토론을 계기로 호남의 경제적 낙후를 극복할 수 있는 핵심 정책들이 잘 만들어지기를 여러분과 함께 기대해 봅니다.
주제 발표에 나선 이건철 전남발전연구원장은 현재 호남을 둘러싼 대내외 여건을 짚어보고 광주 전남의 취약한 지방재정력과 연구개발 분야 확충 방안, 나아가 자동차, 조선, 철강 등 지역 주력 산업의 경쟁력 강화와 육성 방안에 대한 연구 결과를 밝혔습니다. 토론에서 조인형 광주발전연구위원은 지역 산업 구조 조정 격변기로 희망과 절망이 공존하는 상황에서의 대응 방안을 제시했고, 박석호 무등일보 경제부장은 중앙정부의 호남 차별 경제정책의 변화를 요구하고 호남의 신성장 동력으로 자동차 백만 대 생산기지 구축, 전남 에너지밸리 육성을 주장했습니다. 한편 이번 호남 희망찾기 연속 토론회는 동북아전략연구원과 향남문화재단, 서남권 균형발전연구소, 지역미래연구원이 공동 주최했고 dbs 광주동아방송과 무등일보사, 씨엠비 광주방송이 후원했습니다.